안녕하세요, 후하빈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큰 거는 1개, 작으면 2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 양파는 1에서 2cm 정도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냉장고에 애호박이 있으신 분은 애호박을 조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면은 냉동면이나 생면을 삶아서 미리 준비해 주세요. 팬은 기름에 달군 후 기름을 3큰술 정도 넉넉히 넣어주세요. 먼저 고기를 조금 넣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집에 고기가 없으면 스팸을 대체해서 넣으셔도 괜찮아요. 스팸마저 없다! 그럼 안 넣으셔도 됩니다. 맛은 별 차이가 없으니까. 양파를 넣고 센 불로 1에서 2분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파가 어느 정도 숨이 죽으면 간장을 한 스푼 넣고 다시 볶아주세요. 좀 나 자신이 좀 간간하게 먹는다. 그럼 2스푼 투하시켜주세요. 싱겁게 먹으신 분은 한 스푼만 넣어도 적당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다진 마늘입니다. 고기는 없어도 다진 마늘은 꼭 넣으셔야 됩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마늘 향이 날 때까지 한 1분 정도 볶아주세요. 춘장을 2스푼 넣고 살살 볶아주세요. 원래 춘장을 기름에 볶아야지만이 더 맛있지만 다진 마늘 넣고 마늘 향을 냈으니까 굳이 춘장을 안 볶아도 정말 맛있는 간짜장이 만들어집니다.
다진 마늘은 정말 마법의 소스죠. 마법의 소스. 춘장을 볶을 때는 약불에서 볶아주세요. 혹시 타면 맛있는 간짜장을 먹을 수가 없으면 슬프잖아요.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다시 한번 볶아주세요. 그리고 나 자신이 좀 달달하게 먹는다 싶으면 설탕 2스푼을 넣으면 충분하지만 3스푼까지도 용서됩니다. 2스푼 정도 넣으면 맛이 딱 좋으니까 2스푼 넣고 만들어 보세요. 정말 후회 없는 간짜장이 만들어질 겁니다. 냉장고 뒤져서 새우나 오징어가 발견되면 지금 바로 투입하세요. 그럼 더 맛있는 간짜장을 먹을 수 있으니까. 간짜장을 면 위에 올리고 한번 드셔보세요. 나 자신한테 깜짝 놀랄 겁니다. 이렇게 맛있는 간짜장을 만들었다는 것에 정말 만족감을 느끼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